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서울여성병원 마더비문화원 김선일 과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연습하고 전우회로 다진 아이&I 임산부 합창단의 연주를 지금 감상하시겠습니다. 짜잔!
안녕, 우리 아기 예삐야. 차디찬 겨울이 지나가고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봄이 다가왔어. 파란 새싹이 돋고 노란 개나리가 피고 알록달록한 꽃들이 피는 것처럼 너도 화사한 모습으로 엄마와 아빠와 인사를 하게 되겠지? 지금처럼 차분하게 자라주어서 엄마 아빠 품으로 내려오길 바랄게. 예삐야, 사랑해.
기다렸단다 오래전부터 너의 모습을 보기 전부터 기다렸단다 아주 많이 너의 목소리를 듣기도 전에 널 향한 나의 사랑은 그렇게 시작되었어. 알기도 전에 시작된 사랑 누군가 내게 주었던 사랑, 그 사랑 너에게 줄 거야.
랄라랄라랄라라 샹젤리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두 함께 모여서 샹젤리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두 함께 모여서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두 함께 모여서 샹젤리제. 모두 함께 모여서 샹젤리제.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좀 많이 답답한 상황이었는데 저희 랜선으로라도 산모들이랑 많이 교류할 수 있었고 또 오늘같이 이렇게 합창 마지막으로 같이 참여를 하면서 더더욱 얼굴 보니까 더욱 좋더라고요.
무료한 제 임신 기간 동안의 활력소랄까 <laughs> 그런 게 됐었는데, 물론 온라인으로 했을 때는 직접 대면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줌으로 통해서 엄마들도 만나고 그다음에 얘기도 하고 노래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좋았어요.
인천 서울여성병원 아이&I 임산부 합창단 화이팅! 사랑해요.